안 하면 돼요. 그냥 내일 아니다.
인사를 먼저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화에 저희가 이제 간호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나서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병원에서 있는 그 수백 가지 다른 직종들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국에는 없고 미국에만 있고 뭐 혹은 뭐 한국에도 있지만 어떻게 일을 다르게 하고 이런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Therapist들.
아, 진짜 therapist들 한국에도 많이 있지만 한국에 있을 때 나 사실 OT가 뭔지 PT가 뭔지 그 뭐 SLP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지나갔던 것 같아요.
물리치료사라고만 부르죠, 그쵸?
근데 PT를 얘기를 하자면 걔네는 주로 이제 대근육에 대한 거 그리고 ambulation에 대한 거, 이제 evaluation을 하고 방으로 와서 운동도 시키고. OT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작업근, 소근육 같은 거. 그래서 내가 밥을 떠먹을 수 있는지, 뭐 손가락으로 뭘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두 직업군이 엄청 싸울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전혀 안 싸울 것 같은데.
그 진짜?
나는 OT면 PT 절대 안 할 것 같아.
그럴 수 있어요. 그게 미국적인 마인드야. 그러니까 근데 둘이 싸우나요? 절대 안 싸워요. 오히려 되게 되게 서로 보완적인 존재가 되니까. SLP, Speech Therapist, Speech therapist들도 swallowing이라든지 뭐 choking 안 되게 그런 뭐 테스트를 해준다든지 뭐 MBSS 같은 거. Stroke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therapist들이랑 엄청 그런 커뮤니케이션도 활발하고 코워크가 되게 좋아요. 팀워크가.
근데 되게 고마웠던 거는 저희가 코로나가 터지고 코로나에서 ICU에서 엄청 이제 proning을 제가 16시간 proning이고 8시간 똑바로 누워있는 거였거든요.
누워있었어.
그러니까 16시간, 그러니까 하루 한 번은 거의 proning을 했는데 day shift 때 거의 proning을 해놨거든요. Nurse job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게 분명히 한국으로 넘어갔다. Nurse job으로 떠안아져 있을 텐데 우리는 시간을 다 정해놓고 PT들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 ventilation을 달고 있다 보니까 Proning time이에요 하면은 PT 오고 RT 오고 이제 nurse 오고 charge nurse까지 와서 네 명이 한 팀을 꾸려가지고 proning을 다 했어요.
진짜 어렵겠다. 그리고 방방이 이제 다 같이 움직이면서 돌아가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다 같이 움직이면서 proning 다 뒤집는 시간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 너무 너무 진짜 아름다운 모습 아니야?
<laughs> 포즈 자체, 포즈는 어떤 포즈가 관절에 좋은지 이런 거는 PT들이 알잖아요. PT의 지식을 이용해서 이제 환자 간호에 적용을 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그런 거 굉장히 좀 고마웠고, 그다음에 speech therapist들은 이제 간호사들은 안 하나요라고 하면 간호사들이 할 수 있어요. 해요. 저희는 bedside swallow test 해라 하면은 간호사 job이에요.
우리도 그거는 해요.
우리가 좀 해요. 근데 이제 진짜 선생님이 얘기하신 stroke patient이냐 좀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사람들 아니면은 이게 긴가민가 할 수 있거든요. 먹였는데 푸딩 같은 거 먹였는데 제대로 된 대로 들어간 것 같기도 한데 좀 cupping을 한 것 같기도 하고 목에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모른다 그러면 그냥 speech therapist 바로 consult 우리가 넣으면 돼요. 그럼 걔네가 와서 자기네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뭐 barium swallow testing 뭐 이렇게 해서
하고 우리도 물론 그런 부분의 지식은 있지만 그치만 이제 우리가 다 할 수는 없고 그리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들, 그런 그 스피치 쪽으로 더 배운 사람들이 와서 다 이제 take care 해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좀 환자 safety 측면에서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할 맛 나요, 솔직히. 그리고 내가 모르던 사실도 많이 배우고 또 우리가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미국에서 PT 이제 테라피 애들의 진짜 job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얘네들이 이제 퇴원 환자 퇴원 계획에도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치.
이제 MD들은 환자가 주 증상에 대해서만 take care를 하고 그다음에 해결을 하면 이 이후에 환자 자체가 이 뭐 맞아, 고혈압으로 왔던 심장병으로 왔던 이거랑 상관없이 환자 자체의 그 생활 능력에 대해서는 PT들이랑 OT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치. 병원 밖에서
그래서 MD도 이 환자를 퇴원시킬 때 PT랑 OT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을 어디로 퇴원시켜야 되냐고. 그래서 만약에 PT가 아, 이 사람 집에 못 가는 사람이다. 그럼 걔네들이 진짜 PT들이 와서 너네 집에 계단 몇 개 있어? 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네 집에 이거 바 돼 있어? 막 이런 것까지 싹 다 하나하나 물어보고 누구랑 살아? 누가 take care래? 이런 거 물어봐서 집에 못 가는 사람이다 하면은 얘네들이 그러면은 acute care로 갈 거냐? 뭐 맞아, rehab으로 갈 거냐?
Inpatient rehab으로 갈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퇴원 간호에 얘네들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줘요.
involve가 되죠. Social worker는 social worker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간호사를 하다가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care coordinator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는데 선생님 Case manager 맞아, Case manager라고 한대요.
맞아. nurse였던 case manager? 맞아.
이제 병원마다 부르는 이름들은 조금씩 또 다른 것 같긴 해요. 근데 OT, PT가 Evaluation을 해서 이 사람 이런 이런 DME, 그러니까 뭐 cane 지팡이라든지 뭐 walker라든지 이런 게 필요해. 뭐 집에 evaluation이 끝나면 그거를 다 공유를 하죠. 뭐 워커가 오케이, 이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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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그런 DME들을 arrange 해줘요. 그런 걸 취급하는 회사에다가 얘기를 해서 설치까지 다 되도록.
ICU에서는 가끔가다 뭐 withdrawal care 하자, 뭐 palliative care 하자 하는 그거에 맞게 또 hospice care를 arrange 하거나 예, 그런 거에 다 그런 환자 미래에 대한 약간 그런 계획에 있어서 다 디테일하게 social worker들이 참여를 하고 또 약간 저는 social 간호사로서 물론 이 환자와 가족들의 관계를 알아야 하지만 저희는 솔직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누가 power of attorney인지 이런 거를 정확히 그러면은 이제 그런 데 있어서 그 social worker가 들어가가지고 확실히 누가 power of attorney인지 이 간호 그 가족들이랑 다 얘기를 나눠가지고 정확히 정할 수 있도록 그에 맞는 서류 준비를 하고 이런 거를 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COVID 때는 대부분 갑자기 급 안 좋아져가지고 막 vent 달고 하면은 간호사들이 누가 power of attorney야, 내가 누구랑 얘기해야 돼, 약간 이게 굉장히 혼란이 많이 왔었거든요. 그때 진짜 정말 갑자기 뭐 5, 6년 서로 연락도 안 하던 자식 튀어나와가지고 나 뭐 나 withdraw 안 해, DNR 안 해, 막 이런 경우가 진짜 있었거든요.
가능한 있죠.
그러면은 저는 막 야, 지금 이제 와서 DNR 안 하면 나보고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멘붕 오고 막 이랬거든요. 그런 드라마들을 <laughs> social worker들이 교통 정리를 항상 해주는 역할을 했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는 그런 치료 의사 결정 그런 법적인 부분이 또 너무나도 이렇게 얼기설기 섞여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우리 딸한테는 내 health information 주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어.
맞아.
근데 막 nurse가 실수로 뭐 딸이니까 뭐 오늘 환자 무슨 치료 받았고 무슨 치료, 절대 안 돼요. 그런 얘기 sue당해 sue당해.
<laughs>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교통 정리를 해주는 이 job이 너무 너무 고맙잖아.
맞아, 맞아.
우리한테 이렇게 다 우리 대신에 이제 그런 일들을 신경을 안 쓰게 해주니까.
맞아.
HUC이라는 직업은 이렇게 nursing station에 앉아서 전화 받고 뭐 환자 call light 오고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nurse한테 얘기해주고 뭐 이런 일들을 하거든요. 근데 바깥에서 외부 전화가 오면은 아, 몇 번 방 누구 뭐 환자인데 nurse랑 통화하고 싶어요. 근데 nurse가 뭐 딴 방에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간호사 뭐 어느 방에 들어가 있으니까 다음에 다시 전화하세요. 혹은 뭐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전화하라고 할게요. 시간 날 때 뭐 이런 것들 좀 정리를 해주는. 그러니까 진짜 생각할수록 내가 어떤 환자를 딱 보고 있을 때는 딱 그것만 할 수 있는 환경이 미국에는 돼 있는 것 같아요.
HUC이 뭐의 약자예요?
나도 잘 모르겠어. 유닛 무슨 뭔데 잘 모르겠어.
응. 나도 몰라. 저희가 알아보고 어, 맞아, secretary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unit secretary예요.
Pharmacist.
Pharmacist 중요하죠. 아직도 한국 간호사가 약 mix 하시나요? 그치. 우리는 pharmacist가 unit마다 있어요. 그리고 unit pharmacist가 있어서 뭐 환자 복약 상담이라든지 뭐 지도라든지 그거 다 unit pharmacist가 다 하고 약 조제 mix해서 하는 거는 당연히 pharmacy에서 해서 약이 올라오죠. 뭐 pharmacy tech들이 또 pharmacist를 도와주니까 그 사람들이 delivery 다 하고 뭐 narcotics다, 뭐 항암제다, 뭐 이런 비싼 약이다 그러면은 다 와서 이제 nurse handwriting 사인 받고 뭐 그런 일들을 하고요.
저희는 이제 미국 ICU에서 pharmacist 역할이라고 하면은 ICU는
있죠, 상주 pharmacist.
어, 있죠. Drip이 엄청 많잖아요.
맞아.
뭐 norepi도 달고 있고 뭐 vasopressin 달고 있고 epi 달고 있고 막 뭐 premix 안 돼 있는 애들은 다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진짜 한국에서 생각나요.
그치, pressor, 수십 pressor들.
막 epi 이렇게 까가지고 그나마 왜냐면은 이제 용량이 많아지면 너무 빨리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제 큰 거에다가 많이 mix해야 되면 막 epi 막 30개 도로록 까가지고 막 이걸 다 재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이 짓거리.
맞아. 그러니까. 나도 진짜 생각나. 난 아트로핀 150개인가 까봤어? 자살을 하려고 뭐 모기약 같은 그런 살충제를 먹은 거야.
음.
계속 막 떠는 거야. 완전 dystonia, dysarthria가 너무 생겨가지고.
아.
근데 그런 사람한테 아트로핀 drip을 줘. 그럼 보통 아트로핀 drip이 요만한 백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까는 거야.
음.
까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그걸 간호사가 그걸 하고 있었던 거야.
그 우리 그거 하고 환자도 많고, 응.
우리 다 들러붙어가지고, 다 들러붙어가지고 간호사들이 nursing station 환자 안 보고 앰플 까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리고 그거 짜고. 그러니까 진짜 환장할 노릇인 거지. 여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야, 솔직히. 다 약국에서 해오는 거죠.
진짜 솔직히 환자 두 명 가도 그거까지 하면은 졸라 바빠요, 진짜.
그치.
진짜 졸라 바빠요.
돌지, 돌지.
진짜 간호사 아무 일도 안 하다 생각.
난 그때 네 명이었어.
와. 그래서
환자 네 명 보는데 그 짓거리를 하고 있었어야 됐다니까요.
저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던 게 pharmacist들이 pharmacy tech들이 mix를 하게 저는 이제 한 번은 진짜 안 좋은 환자였는데 정말 뭐 epi에다가 뭐 noepi 이런 거 다 달고 있었고 했는데 phenylephrine까지 달고 있었는데 그놈의 phenylephrine epi들이 막 하루에 뭐 한 시간에 100ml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중환자실에서. 음. 음. 안 움직여. 음.
그러면 이제 250짜리 달라도 2시간이면 끝나는 거야.
두 시간이면 끝나는 거야.
근데 이미 주렁주렁인데 그게 2시간이면 막 한 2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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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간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끝나면은 이제 또 이제 심혈관계 약물이다 보니까 빨리 달아야 되잖아요.
Oh my god. 음.
내가 이거 조금 있다 달아.
그치. 끊기면 안 되니까.
Sedation 약물처럼 아 뭐 10분 15분 있다 달아도 얘 아직 안 깨어났어.
어.
약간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안 깼어. 그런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빨리 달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막 미치겠는 거야. 그러니까 막 pharmacy한테 전화해서 야, 지금 이거 120cc per hour로 들어간다고.
음. 그런다고. 어.
Quad quad.
빨리빨리.
어.
음.
원래 그냥 double strength면 야, quad로 만들어 하면은 얘네들이 밑에서 더 농도가 더 진하게 만드는 거야.
진하게.
그러면은
그러면 2시간 반 갈게 5시간 갈 수 있으니까.
맞아. 그렇게 갈 수 있으니까 걔네들이 그거 막 그러면은 이제 오더 자체는 double mix로 되도록 오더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꿔야 돼요.
맞아. 오더 바꿔야 돼.
오더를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작업을 오더 터치까지 다 pharmacist들이 오더를 다시 집어넣고 그 약물 만들어서 저희한테 보내주면 우리가 달고 막 이렇게 개난리를 한번 쳤던 기억이 나고, 응, 그래서
Pharmacy. Pharmacy가 해줘요. 그러니까 나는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약과 관련된 모든 오더를 pharmacy가 터치할 수 있어요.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무슨 약을 이제 의사가 무슨 약을 처방을 냈어. 근데 우리가 이 generic이 없어. 우리 약국에는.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바꿔주는 거죠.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scheduling, dosing 이런 거를 다 pharmacist가 오더를 터치할 수 있어요. Vanco trough schedule 같은 거 그런 거 다 pharmacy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거 다 pharmacy가 알아서 하는 거야, 진짜.
의사가 하지 않아요.
어, 의사가 하는 거 아니야.
어.
Pharmacy가 vanco level 보고서는 아니면은 vanco level 나간 시간 보고서는 아예 안 정확한 것 같아.
음. 보고서는 lab order도 내요.
Lab 다시 오더내.
어.
그거 다 pharmacy가 하고 우리나라는 저는 우리나라 ICU에서 의사가 pharmacist랑 얘기한 거 본 적 있어요?
Lab 다시 오더 다 해요. 다 pharmacist가 해요. 아, 도대체 왜 의사가 그거까지 붙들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니, 난 한 번도 없어.
지들 얘기 안 하잖아.
어.
우리한테 말하잖아.
맞아. 우리한테 얘기해. 그러면 우리는 뭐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pharmacist한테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일이 씨발.
그러니까 그리고 먹던 약 가져오는 거. 우리 그냥 pharmacy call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저희 보세라로 그냥 call 9 Orange pharmacist 이러면은 그 사람 딱 연결돼가지고 이제 이 환자 그 뭐 약 그 뭐지?
그냥 내리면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홈 집에서 가져온 약 있어? 그러면은 이 약 뭐 어떻게 할까? 그러면 그 사람이 우리 병원에 없는 약이면은 자기가 가서 labeling 해줄 테니까 우리 병원에서 쓸 수 있게 그 사람들이 직접 와서 다 labeling 해주고 내가 간호사가 스캔해서 쓸 수 있을 때까지 딱 만들어주고 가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게 pharmacist 제 job이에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진짜 우리를 도와주는 job, RT를 얘기를 해볼게요.
RT, 그쵸.
네.
한국에는 없는 job이니까 되게 생소하죠.
없는 job이니까. 네. Respiratory Technician, Therapist.
Respiratory therapist.
음흠.
Therapist RT라고 하죠. RT, RT 하는데 이 사람들도 병원마다 scope이 조금 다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 쌤하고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RT들이 intubation도 다 하고 뭐 ABGA 당연히 다 하고요. 그리고 또 뭐 하죠? Breathing treatment, nebulizer 같은 거 시간 많이 걸리는 거 그 사람들이 와서 우리처럼 똑같이 약 스캔하고 해서 그 환자들한테 다 줘요. 시간마다 와서 줘요. 시간마다 와서 주고 뭐 그리고 병동 간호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high flow 같은 거 주는 거 잘 몰라요. 뭐 NIV 같은 거 모르잖아요. 그런 거 다 이제 RT들이 와서 기계 setup 다 해주고 그리고 뭐 sleep apnea 있는 사람들 뭐 CPAP, BiPAP 와서 돌리는 거 그런 거 다 setup 해주고 기계 maintain 해주고 환자 교육 해주고 그렇게 하죠. 너무 고맙죠.
진짜 고맙죠. 저희는 이제 코로나가 터진다 터진다 해서 뉴욕을 쓸고 드디어 코로나가 여길 들어왔고 첫 번째 patient
맞지.
ICU, MICU로 들어왔어요. 근데 intube 안 돼 있네? Intube 안 돼 있는 환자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intube 해야 됐어. 코로나 우리가 뭔지도 모르는데 들어가서 씨 intube 해야 됐어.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나는 하필 내 환자였으니까 난 더 무섭지? 언어 장벽도 있는데 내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더 무섭지? 근데 또 이제 이 환자가 되게 굉장히 엄청 obese 해가지고 이제 RT가 이미 그 intube ass를 잡을 어시스트를 설 준비 다 해놓고 이제 병동에서 숨 넘어가서 이제 끌고 들어오고 오자마자 intubation 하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해갖고 의사가 막 이제 scope 넣으려고 막 하는데 이게 이 사람이 너무 뚱뚱하니까 못 찾겠는 거야. 그래서 저는 거기서 진짜.
다 해가지고 어시 다 서줬거든요. 근데 이제 그 RT랑은 제가 이제 rappor가 잘 형성되어 있는 RT고 RT한테 몇 번을 고맙다고 했죠.
그래서
그 RT한테. 아, 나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네가 다 알아들어가지고 나 완전 멘붕 왔는데 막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제가 이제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고 영어가 어렵고 서툴고 이런 걸 다 아니까 약간 이런 게 잘 되어 있었어요.
You saved me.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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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막 못 알아들으면 그 사람이 이렇게 보면 이게 다시 얘기해줘.
음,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도 말이야, arrest가 나면 intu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RT가 다 와서 보조를 해주거든요, 같이.
어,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ambu 짜주고, RT가, arrest가 나면은, 맞아.
맞아, 맞아. 음.
Arrest가 나면은 RT가 와요.
다 와요. 그 팀이 있어요.
RT가 뛰어와. 그래서 이미 걔는 ambu를 잡고 있어.
음, 맞아.
진짜 RT가 우리는 진짜 굉장히 고맙죠.
음,
왜냐면 또 proning 할 때도 intube 갖고 있는 사람들 proning을 해야 되니까 그 사람 RT들이 머리맡에서 환자 돌릴 때 이미 얘는 다 잡고 같이 돌아가면서 이거 placement 다 다시 해주고 하니까.
음, 음, 음. 다 잡아주고 하는구나. 되게 좋다.
그리고 oral care 해줘요.
Oral care 다 하죠.
<laughs> Oral care 다 해줘요.
당연히. Trach 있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드레싱 다 하죠.
드레싱 다 해주고.
Oral care 다 해주죠. 이제 막 그러니까 진짜 고마운 직종이에요.
응, 맞아.
진짜 이거 퍼커션 하는 거 다 해주죠.
맞아.
시간 맞춰서 와서 퍼커션 해줘요.
맞아.
RT는 되게 좋아요.
우리는 한국에 있을 때 perfusion 해줘야 된다고 해서 의사가 perfusion 많이 해줘야 된다고 해서 우리 맨날 스스스스스 suction 하기 전에 막 이러고 그런 게 다 시간 잡아먹는 일이잖아, 하나하나가.
Percussion 진짜. 그러니까. 어. 맞아. 솔직히.
됐다.
음. 오케이. 굵직한 거는 끝냈고 그러면
RT 얘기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RT 얘기 하고 싶은 건 다 한 것 같아. 뭐 욕 빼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욕은 빼야.
<laughs> 욕 빼면 다.
RT랑 계속 일하다가 한국을 가서 간호사로 중환자실에서 일을 한다? 이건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음,
저희는 저희 같은 경우는 RT가 EKG도 찍거든요.
음, 음,
그래서 EKG 11lead EKG 찍죠. 그다음에 걔네들이 심지어 ABGA result까지 걔네가 봐요. 물론 지가 보고 이상하면 지가 이미 의사한테 noti를 해서 나한테 올 때쯤이면 야, 내가 의사한테 말했어.
음, 음,
뭐 닥터 누구한테 말해가지고 이거 할 거야.
O2 올리래, O2 내리래, 뭐.
이거 할 거야. 막 이렇게 다 이해 끝났어. <laughs> 여기 나 내 손에 오기 전에 일이 다 끝났어.
맞아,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안 사랑할 수 nurse로서 안 사랑할 수가 없는. 우리는 그래서 애초에 RT suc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그거는 내가 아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막 가래가 그렁그렁하다 이런 사람이 intu가 안 돼 있는데 막 그렇다 그러면 이제 RT 한테 빼주고 싶잖아요.
아, 진짜? 아, 여기 걸려 있는데 너무 빼주고 싶잖아.
나 뺄 수 있어. 막 이러는데 그게 injury 나면 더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간호사가 막 뛰어들어서 빼느니 그냥 RT한테 야, 우리 아마 RT suction 필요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RT가 아, 그러면 뭐 note를 오더를 받아 놓던지 아니면 자기가 하던지 해요.
맞아.
우리 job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그거 나는 ICU 있을 때 그거도 걸려야 들어가잖아요.
그치.
뭔 말인지 알죠? 이 사람이 내가 딱 넣었을 때 기침을 팍 해서 걸려야 들어가잖아요.
걸리면?
안 그러면 계속 쑤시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그치, 맞아. 여기 다 헐킹 될 거야. 그치?
그러니까 그 소리 그것도 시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것도 다 걔네
맞아, 맞아. 거기다 sedation이나 돼 있으면 또 좋은 거 sputum sample 걔네가 다 해줘요.
Sputum sample 걔네가 다 해요.
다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 더군다나 지금 간호법도 없는데 아유, 못해, 못해.
우리 안에 RT 없고 RT 없고 pharmacy 없이
아유, 못해 못해, 힘들어.
안돼 안돼. 뭐가 있지?
또 무슨 직업 있죠? Phlebotomist. 나의 사랑 phlebotomist.
오! 병동은 더 사랑하겠다.
아, 우리는 뭐 이렇게 routine lab 같은 거는 간호사가 안 뽑아요. Phlebotomist가 다 와서 뽑아주죠.
그쵸.
우리는 그 pre-round라 그래서 아침 새벽 lab이 아침에 첫 lab이 있잖아요. 5 a.m.으로 스케줄 돼 있으면 이미 3시 반부터 phlebotomist 한 두 명이 와가지고 다 뽑아줘요. 다 뽑아주고 잘 뽑아요, 엄청. 그리고 central line에 있는 거는 nurse가 뽑고요. 나머지 그냥 이렇게 스틱해야 되고 하는 거는 phlebotomist가 다 해줘요. lab이 뭐 한 20개 된다. 아, 얼마나 고마워. 와서 다 뽑아주고. 우리는 result만 보면 돼요. Result 하다못해 뭐 vancotrope 같은 거 해야 된다. 뭐 헤파린 assay 뽑아야 된다. 그러면 그거 다 걔네가 알아서 와요.
저희는 간호사들은 할 수 없는데 phlebotomist는 만약에 너무 환자가 hard stick이라서 진짜 못 뽑겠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하는 게 있어요. 속내도 할걸요? 그 손톱 끝에를 컷해요.
그거 컷해가지고
컷해서 이렇게 짜가지고 튜브 안에 짜가지고 놔요. 들어가.
Baby bottle 같은 거.
Phlebotomist는 끝났나?
그 정도면은 phlebotomist.
다 했나?
오늘 할 건 다 한 것 같아요. 시작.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
<laughs>